못 잡혀. 한 발로 딛고 서 있는 거야. 아련하게. 아, 나 진짜 내가 다리 오른다리만 놔둬주세요. 자, 발끝을 세워야 돼. 엉덩이 대. 엉덩이 뒤로 대. 발끝 세워. 힘줘. 자, 고개. 시선은 코 보세요. 코. 코. 약간 뒤쪽에서도 좀 찍어.
어디, 어디 쪽이?
약간 서서히.
예?
좀만 버텨. 잠깐만요. 오! 살짝 접어. 이 다리만 접어. 포인해, 포인해. 여기까지만이야. 엉덩이가 폴에 닿아야 돼. 엉덩이 폴에 닿아야 돼. 엉덩이가 폴에 닿아야 돼. 새끼들은 무슨 사진 찍으려고 갖고 왔으면 해야지. 엉덩이 대 빨리. 더 가, 더 가.
어, 엉덩이도 아프다.
밀어, 폴을 밀어.
예, 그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, 시선은 작가님.
아, 예, 고기 너무 많이 갔어요.
눈, 눈, 눈 감아, 눈 감아.
팔꿈치 봐봐요, 팔꿈치.
팔꿈치 모아. 팔꿈치 모아. 밀면서 모아. 지금 여기 네 명이 더 무서워하는 거 거예요, 여기? 진행자 네 명 다 무서워하고 있어.
더 가까이.
머리 대고.
오른다리 heel up, 아니 무릎 펴야지.
네? 무릎 펴야지. 올라와야지.
Heel up.
그치?
오른다리. 하나, 둘, 셋.
엉덩이 뒤로 가.
자, 입 똑바로 시선, 시선 콧등, 콧등, 콧등.
엉덩이 뒤로. 발끝 세워. 허리.
참으세요. 호흡. 아, 아, 저 못 붙을 것 같아요.
머리, 머리 안 돼. 어쩔 수 없어. 어?
못 붙을 것 같아요.
너무 이렇게 느낌 없이 말고.
시선 콧등. 오케이, 그렇지, 그렇게. 손, 손, 손가락 그거 닭발처럼 그러지 마시고. 아니, 이거, 이거 이렇게 하지 마시고. 야구공 던지는 것처럼 잡으면 안 되잖아요, 지금.
아, 위에 손, 위에 손.
예, 예, 그렇게, 그렇게 해야지. 예, 그렇게 잡아야지. 예. 오케이, 좋아요. 시선, 아, 얼굴.
코 쳐다보고 확실히 걸고. 자, 내가 더 올라갈게. 응. 어, 응. 다리 flex point 정확하게. 어디가 flex야? 여기. 어, 그치. 안다리 힘줘. 그치? 자, 심장에서 뒤로 나란히.
가슴 앞에.
고개 뒤로 허리 젖혀주고.
머리 젖혔다. 어! 어! 선생님! 저 내려가요.
나 놓지도 않았는데? 올라와. 다리만 들어줄게요. 이 다리만 들어줘.
오케이. 발끝 포인트.
자, 바닥을 민다 생각하고 몸을 위로 쭉 들어줘. 더 다리 길어 보이게. 자, 바깥쪽 다리, 작가님 쪽 다리 접으세요. 아니, 반대쪽. 거기까지. Stop.
네.
내려주시게.
잘했어요.
이쁘네.
Runway. Style. Fame. Boys. Parties. Style. Fame.